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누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2장 13절에 바울은 두려워하는 디모데에게 용기와 격려를 주었습니다. 이에 반해 2장 14절에서 4장 8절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주는 실천적이고 목회적인 권면입니다. 이 중에서 2장 14절에서 26절은 디모데가 불의한 거짓 교사들과 구별되는 복음의 참된 일꾼으로 인정받는 자가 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14절에서 15절은 말다툼하지 말고 진리를 바로 분별하라 말합니다. 바울은 두려워하는 디모데에게 담대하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자가 되라고 격려했는데 이제 거짓 교사들을 대하는 실제적인 방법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디모데가 해결해야 할 가장 시급한 문제는 성도들 사이에 퍼져나가고 있는 말다툼을 그치게 하는 일입니다. 말다툼의 근원은 거짓 교사들의 헛된 논쟁이었습니다. 그들의 논쟁은 진리를 깨닫게 하는 건설적인 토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할 뿐 아니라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여 헛된 논쟁을 하지 말도록 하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는 말은 그러한 논쟁은 잘못이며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라는 뜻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힘쓰라고 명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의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구비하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배우고 확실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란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사는 자를 가리킵니다. 아무리 말씀에 대해 지적으로 잘 알고 있다 해도 삶과 인격에서 경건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16절에서 18절은 진리에서 떠난 망령된 자들을 경계하라 말합니다. 바울은 이제 거짓 교사들이 어떤 자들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먼저 거짓 교사들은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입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이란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말합니다. 그것은 진리의 말씀과 반대되는 말입니다. 망령되고 헛된 말은 성도들을 점점 불의한 길로 나아가게 합니다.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난 헛된 말은 불의한 행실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거짓 교사들의 헛된 말을 바울은 질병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암을 치유하지 않으면 순식간에 온몸에 퍼져서 생명을 잃게 하듯 거짓 교사들의 암적인 가르침을 당장 중단시키지 않으면 공동체에 치명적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암적 존재의 예로 후메내오와 빌레도를 언급합니다. 그들은 에베소 교회 이단적인 지도자일 것입니다. 그들은 그릇된 종말론과 부활에 대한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영지주의적 가르침에 물든 자들이며 바울이 선포했던 부활의 교리를 왜곡했습니다. 육체의 부활을 부인하고 영적인 부활을 주장하면서 자신들은 이미 영적으로 부활한 존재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러한 사상은 육체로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경건한 삶을 사는 것의 중요성과 가치를 소홀히 여기도록 만들고 반대로 정욕적이고 불의한 삶을 살면서도 스스로 영적이며 이미 구원받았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였습니다. 19절은 주의 백성답게 불의에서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디모데는 자신이 진리의 터 위에 굳게 서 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치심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굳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거짓 교사들에게 맞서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침을 받은 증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을 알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민수기 16장 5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반역자 고라가 스스로 제사장의 직분을 취하려고 할 때 모세가 그들에게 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누가 참된 제사장인지 스스로 알고 계시기에 하나님의 판단에 맡기자는 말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인침을 받은 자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둘째 증거는 그가 불의에서 떠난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불의에서 떠나라 라는 것도 민수기 16장 26절에서 나옵니다. 모세는 회중에게 고라 일당으로부터 떠나라고 명령했는데 불의한 고라에게서 떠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 백성이라는 사실에 대한 표시가 됩니다. 즉 19절의 요점은 후메내오와 빌레도 같은 거짓 교사들로부터 떠나는 자들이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란 뜻입니다. 후메내오와 빌레도는 고라와 같은 반역자들이며 그들과 함께하는 것은 고라와 함께 멸망했던 반역자 일당이 되는 것입니다. 20절에서 21절은 깨끗한 그릇에 대한 비유입니다. 바울은 그릇에 대한 비유를 통해 디모데에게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라고 권면합니다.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려면 이단적인 가르침에서 떠나 자신을 깨끗하게 지켜야 합니다. 그런 자들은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 모든 선한 일을 위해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22절은 깨끗한 마음으로 화평을 추구하라 말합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귀하게 쓰임받는 깨끗한 그릇이 되기 위해 피해야 할 것과 추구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먼저 청년의 정욕으로부터 피해야 합니다. 정욕적인 삶은 거짓 교사들의 대표적 삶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혈기 왕성한 젊은이들은 이성적인 판단보다 본능적인 욕구에 따라 행동하기가 쉽습니다. 아직 젊은 디모데는 이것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피하라 라는 명령은 도망하라는 뜻입니다. 마치 나를 사로잡으려고 다가오는 정욕으로부터 도망가듯이 적극적이고 긴급한 태도로 피해야 합니다. 대신에 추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디모데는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붙잡기 위해서 쫓아가야 합니다. 따르라 라는 말도 놓치지 않기 위해 추격해서 붙잡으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디모데는 깨끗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는 자들과 함께 추구해야 합니다. 혼자만의 거룩과 경건이 아니라 다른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추구해야 합니다. 23절은 어리석은 변론을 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14절에서 말다툼하지 않도록 금하라고 했던 것을 상기시킵니다. 그런데 14절은 다른 사람들에게 말다툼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지만 23절은 디모데에게도 그러한 어리석고 무식한 논쟁을 하지 말라고 명합니다. 그것은 다툼을 생산하는 것이지 디모데가 추구해야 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가져오는 것이 아닙니다. 24절에서 26절은 온유함으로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해야 할 무엇보다 중요한 일은 가르치는 것을 잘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먼저 다투지 말고 모든 성도들을 온유하게 잘 가르쳐야 합니다. 다투는 것과 온유한 것은 대조되는 덕목입니다. 다툼은 거짓 교사들의 특징이지만 디모데는 온유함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둘째, 가르침의 대상 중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거역하는 자들에게 대해서 설명합니다. 거역하는 자들도 온유한 마음으로 훈계해야 합니다. 훈계에는 책망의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그 책망은 미워함과 정죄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온유함에서 나오는 책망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들이 진리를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훈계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잘 가르치는 것은 잘못된 생각에서 깨어나 올바른 길로 가도록 인도하는 일입니다. 마치 술 취한 사람이 술에서 깨어나게 하듯이 마귀에 사로잡힌 자들이 옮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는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불의를 떠난 하나님의 백성은 주인의 쓰이심에 합당하고 선한 일을 위해 잘 준비된 그릇과 같습니다. 그들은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믿음, 사랑, 화평을 쫓는 삶을 통해 정결함과 거룩함을 지킨 성도입니다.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에 휩쓸리지 않고 진리 안에 거한 성도입니다. 더 큰 그릇이 아니라 더 거룩한 그릇이 귀하게 쓰임받는다는 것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의 인정이 아니라 주님의 인정을 받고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